집안에서 활용할 수 있는 실용적인 생활 꿀팁. 1. 식초로 청소하기. 식초는 천연 세정제로 탁월해요. 주방 싱크대나 욕실 타일, 거울에 뿌려주면 깨끗하게 세척되고 냄새도 제거할 수 있어요. 2. 베이킹소다로 냄새 제거. 냉장고, 신발장, 화장실 등에서 나는 불쾌한 냄새는 베이킹소다로 해결할 수 있어요. 작은 그릇에 베이킹소다를 담아두면 냄새를 흡수해요. 3. 냉장고 청소는 미리 계획해서 하기. 냉장고 안은 자주 청소하지 않으면 금방 지저분해지기 때문에 한 달에 한 번씩 큰 청소를 하되 유통기한이 지난 음식은 바로바로 버리도록 해요. 4. 식기세척기 사용 시 식기 위치에 유의. 식기세척기를 사용할 때 그릇을 쌓을 때 식기의 위치를 잘 배치하면 세척이 더 잘 돼요. 큰 그릇은 아래에, 작은 그릇은 위에 놓으면 세척 효과가 높아져요. 5. 옷에 얼룩이 생기면 즉시 대처. 옷에 얼룩이 생기면 빨리 처리하는 것이 중요해요. 얼룩에 세제나 비누를 미리 발라두고 물로 헹구면 얼룩 제거가 쉬워져요. 6. 커튼이나 블라인드 먼지 털기. 커튼이나 블라인드는 먼지가 쉽게 쌓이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먼지를 털어줘야 해요. 먼지 제거용 롤러나 청소기로 가볍게 먼지를 제거하세요.